안녕하세요. 학교체육TV입니다. 제가 오늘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를 몰고 신촌에 다녀왔습니다. 갈 때는 낮이었고 돌아오는 길은 한밤중이었습니다. 그래서 자연스럽게 낮 시간에 운전하는 것과 또 밤 시간에 운전하는 것을 같은 날 경험해 보았습니다. 이 영상을 통해서 낮 시간과 밤 시간에 이 자동차 안에 디스플레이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상당히 변화가 있습니다. 밝은 곳에서 주행할 때와 어두운 곳에서 주행할 때 이 실내 디스플레이가 변화가 있습니다. 저는 운전하면서 이러한 변화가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를 운전하는 것이 꽤 즐거웠습니다.
약 700m 앞 비보호 좌회전입니다.
제가 신촌에서 모임을 마치고 이제 한밤중이죠. 집에 돌아가는 길입니다. 디스플레이가 꽤 바뀌었죠? 색깔도 그렇고 특히나 이 내비게이션이 낮 시간에 보여줬던 그 색감하고는 전혀 다른 또 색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. 이런 것들 때문에 나름 운전하는 것이 지루하지 않고 참 재미있게 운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전체적으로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세련됐다는 느낌을 갖습니다. 깔끔하고요. 특히나 이 내비게이션은 시원하게 넓게 돼 있어서 우리가 이전에 사용하던, 저는 개인적으로 핸드폰 내비게이션을 사용했는데 좀 답답했습니다.
약 300m 앞 왼쪽으로 진입하세요.
좀 좁기도 하고요. 근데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내비게이션은 일단 화면 자체가 넓다 보니까 좀 보기가 좋고요. 좀 더 안전에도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여러분, 남은 영상은 제가 멘트를 좀 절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실제 이 차를 타고 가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
약 300m 앞 양천구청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 약 3km 앞 우회전하세요. 약 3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